박사 학위 소지 환경미화원이라니 좀 이상한 조합이죠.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자, 중국의 한 마을에서 쓰레기 수거를 감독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정답은 바로 박사 학위입니다. 네, PhD요.
이거 보세요. 진짜 채용 공고입니다. 직책은 쓰레기 운송 감독관인데 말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사무소 전체 직원이 딱 7명이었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 공고 온라인에서 순식간에 화제가 됐죠?
그리고 바로 아주 뜨거운 사회적 논쟁으로 번졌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보고 과잉학력 인재 문제의 끝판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게 바로 학력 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을 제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학사학위면 충분한 일이라고 하는데 정작 요구하는 건 박사학위였죠.
한 전문가는 이건 명백한 차별이고 학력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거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심지어 이런 건 자제하라는 정부 지침까지 있었는데 이걸 그냥 무시한 거죠.
언론에서도 비판했죠. 학위만 보지 말고 진짜 뭘 할 수 있는지 보라고요.
근데 이게 그냥 웃고 넘길 해프닝이 아니에요. 사실 더 큰 문제의 일부거든요.
배경에는 경기 둔화 그리고 매년 쏟아져 나오는 대졸자 같은 경제적 압박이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도시에선 가스 검침원으로 고학력자를 뽑기도 했어요. 비슷한 사례죠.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단순히 채용 조건이 이상하다, 이게 아니에요.
핵심은 바로 인재의 엄청난 낭비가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보죠. 학위가 유일한 열쇠인데 만약 자물쇠가 바뀌어버리면 어떡할까요?